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예. 아, 오늘도 미오 프라텔로를 보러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시국이 좋지 않은 만큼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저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가 또 멘트를 하게 되는데, 진짜. 아, 여러분들, 만두 만두 좋아하세요? 정말 어렸을 때 많이 소시적에 해보셨죠? 이 게임. 외국에서 오신 분, 이 게임 모르신다? 아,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저희가 1, 2, 3, 4 하면 손가락으로 만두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만두를 쪘다 폈다 쪘다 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 uno, dos, tres, cuatro. 저희가 스페인어인가요?
네, 라틴어죠.
라틴어를 한다면 이게 반짝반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모르시는 분 없죠? 자, 그럼 바로 할게요.
네.
자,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니스 No Italian ravioli.
콜롬비아 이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바로 여기서 저희가 잠시 후에 이걸 할 거예요. 따라하셔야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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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4.
한 번 더 흔들어주세요.
Last. 힘차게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좋았어.
네.
제시가 부릅니다.
이번 주 1곡은 미오 프라텔로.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불렀지
나의 형제
나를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멋있게. 저는 좀 멋있게 하고 싶은데 어떠세요? 써니보이 씨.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저는 멋있게. 어떤 컨셉 원하세요?
아니, 그 공연하기 전에 말씀하시지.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정해 주시는 장소에서 저희가 한번 열심히 불러.
그래서 멋있게
이쪽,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가르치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끝내줬으면 좋겠다. 이쪽에서 끝내줬으면 좋겠다. 센터에서 멋있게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네. 하나, 둘, 셋.
다 세셨나요?
네. 네.
어디가 맞는지.
네. 이쪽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네, 이렇게 해서, 2층도, 2층은, 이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가락으로 해주시면, 네. 2층에서 불러달라고요? 2층은 좀 힘들어요. 네, 저희 못 올라가요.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좋다.
이렇게.
귀엽네. 이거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팔 하나 이렇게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네, 좋아요.
괜찮아?
지금 완벽해.
약간 넥타이 풀어야 멋있대.
살짝 멋있게 나오네.
약간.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이러?
이거 뭐 하는 거야?
바보야.
살짝, 살짝, 이렇게. 됐어. 그렇지. 살짝, 이렇게.
이제 그만 끝내자.
알겠어, 멋있어, 제발.
제발.
알겠어. 이렇게. 네.
음이 뭐였어?
음을 까먹었다.
너무 오래.
맞아. 로만 하면 되는 거였나?
그치.
그것도 까먹었어.
선배님이 해주시면.
하나, 둘,
아, 선배님이시니까.
그럼, 그치.
저희 중에 제일 선배님.
하나, 둘, 셋.